자, 이제 발전인데 그 미래엔 교과서 페이지 백사십일 페이지에 등차하고 등비수열 발전 문제 네 문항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보면 자, 얘를 이제 두 가지로 풀어줄 건데 <clears throat> 지금 A라는 애는 이런 애야. A라는 애는 x by x인데 어, 삼 엔 마이너스 일인데 n이 자연수야. n이 자연수. 그리고 B라는 애는 y인데 얘는 자, 얘도 자연수죠. 근데 뭐야? 얘는 오 엔 마이너스 일에 n도 자연수. 그때 A하고 B의 교집합의 원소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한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한대. 이때 수열 에이엔이 처음으로 백보다 커지는 항 구하래. 자, 봐봐. 지금 A라는 원소는 여기 집어넣으면 나올 거야. 얘가 원소야. 근데 X는 뭐야? 삼 엔 빼기 일. n이 일부터 집어넣어봐. 이거 무슨 수열? 등차 수열. 얘도 뭐야? 등차 수열이 돼. 그럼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네를 쭉 나열하면 교집합이 나오겠지. 걔네들끼리도 뭐가 돼? 등차 수열이 돼. 근데 일단은 나열을 해볼게. 나열해보세요. A. 얘는 딱 봐도 티 나지? 공차가 삼이야. 그죠? 그럼 일부터 집어넣어 볼게. 일 집어넣으니까 뭐가 돼? 삼, 일은 삼, 이. 이거 수열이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쓰자. 얘를 어, 에이엔의 수열이라고 써볼게. 이걸, 이걸 에이엔의 수열이라고 써봅시다. A. 그럼 써보니까 일 집어넣으니까 이가 첫 번째 항이 이고요. 이 집어넣으면요, 오. 그러니까 얘는 공차가 삼이야. 그 다음 팔. 그 다음은 십일. 그 다음은 뭐가 되니? 십사, 십칠, 이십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됐죠? 얘를 비엔의 수열이라고 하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일을 집어, n이, n이 자연수가 일 집어니까 삼이죠. 얘는 공차가 오가 되겠지. n 앞에 있는 게 공차인 건 알죠? 팔이 돼. 그 다음은 십삼이 돼. 그 다음은 십팔이 돼. 그 다음 뭐가 돼? 이십삼이 돼. 그 다음 이십팔이 돼. 좀만 더 써보자, 위에 거. 얘 이십삼. 그 다음 이십육 이런 식으로 하겠지. 그럼 얘네를 공통인 부분을 해보면 찾아볼게. 팔. 팔. 그 다음 뭐 나와? 그 다음은 이십삼. 얘 이십삼 나오지. 그죠? 그럼 얘도 무조건 등차 수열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궁금하면 더 해봐. 그럼 등차 수열 이루는데, 응? 공차가 뭐가 되냐면 이제 새로 얘 공통인 걸 하면 새로운 수열이 뭐 되냐면 얘 팔이 나와. 공통인 거. 그 다음 이십삼 나오지. 그 다음은 뭐가 나오냐? 자, 이십삼하고 팔에 뭐가? 공차를 구해봐. 뭐가 되니? 십오가 되겠지. 얘가 공차가 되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는 누구 나와? 세 번째 항은 공통인 애가 여기다 십오를 더하니까 삼십팔이 나와. 이렇게 되는 거야. 씨엔의 수열. 공통인. 우리는 이 수열을 구하라는 소리예요. 됐죠?
그럼 이 수열을 구해보면 이 수열의 일반항 구해볼게. 씨엔 초항이 삼, 팔, 엔 마이너스를 공차가 뭐가 돼? 십오가 됩니다. 그 얘는 뭐 나와? 십오 엔 마이너스 뭐 나와? 칠이라는 수열이 나오는 거야. 이 수열이 처음으로 뭐보다 커지는, 백보다 커지는 항은 몇 번째냐? 이거 구하는 거죠. 십오 엔은요. 백칠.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n은 팔이는 팔, 팔, 오, 사십. 그죠? n은 몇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부터 처음으로 백보다 커지겠지. 그 답은 뭐 여덟 번째 항인데 일단 볼게. 자, 얘는 지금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얘는 공차가 오인 등차 수열이지, 그지? 그럼 이럴 때 어, 얘하고 얘 공통인 부분의 공차는 뭐가 되냐면, 공차는 얘하고 얘하고 곱한 값이 됩니다. 즉 삼하고 오를 곱한 값이 공차가 되는. 이해되죠, 뭔 소린지? 그 첫 번째 항은요, 찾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 첫 번째 항은 찾으면 돼. 팔, 팔. 집어넣어서 첫 번째 항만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 십오 엔 빼기 칠이라는 일반항을 쉽게 구하는 방법. 자, 봐봐. 여기 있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뭐가 돼? 십오 엔 됐죠. 마이너스 칠, 이게 바로 나와. 무조건 그냥 바로 나오는 거야. 얘가 등차수열, 얘가 얘도 등차고 얘도 등차인데 그거의 공통 부분도 등차수열을 이루거든. 그거의 공통인 애의 수열을 일반항 구하는 공식이야. 근데 지금 얘를 여기다 집어넣었지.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돼. 해볼게. 오에 삼 엔 마이너스 일, 십오 엔 똑같이 나옵니다. 요거는 알아두시면 되고, 이걸 모르면 쭉 나열해. 그러니까 두 가지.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에 공통인 애도 등차 수열이야. 그럼 첫 번째 항만 잡아. 공차는 n 앞에 있는 A 수열의 공차와 B 수열의 공차를 곱한 애들이 무조건 공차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십구 번은요. 첫째 항이 삼십이고요. 첫째 항이 삼십이죠. 음, 십구 번. 첫째 항이 삼십인 등차 수열 에이엔부터 엔항까지 합이 N, 에스엔인데, 자, 첫째 항이 삼십. 그리고 뭐라고 나왔냐면 에스 오하고 에스 십일이 같다고 나와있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일단 우리가 구할 수 있겠지, 당연히. 뭘 구할 수 있겠니? 어? 여기서 우리가 뭐 구하면 되냐면 공차를 일단 구해봐. 응? 그럼 에스 오라는 애는 이분의 등차 수열 합구하는 공식 오에 이에이 육십 더하기 오, 사 곱하기 D가 되고요.
얘는요, 이분의 항의 개수 열한 개, 초항 변동 없죠? 육십 플러스 뭐가 십 디가 됩니다. 얘네 둘이 같대. 그럼 여기서 공차가 나오지 않을까? 그죠? 이 날라갈 거고 이가 지워지고, 그죠? 전개합시다. 삼백 더하기 오, 사, 이십 디 육백육십 더하기 백십 디가 되겠지. 백십에서 이십 빼면 구십 디가 될 거고, 됐죠? 삼백, 삼백에서 육백육십 빼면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되겠지. D는 뭐 나와? 공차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그럼 봐봐. 공차가 마이너스 사고 초항이 삼십이야. 이 문제 별표 치세요. 그럼 얘에서, 자, 일단 요거 이해를 합시다. 지금 이 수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많이 나오지, 이거. 첫 번째 항이 삼십이고요. 공차가 마이너스가 점점 줄어들어. 이십육, 점점점 줄어들다가 얘는 공차가 음수니까 어느 순간에는 얘는 뿔뿔뿔 가다가 어느 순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겠지, 그지? 그랬을 때 얘가 어, 에스엔 합이 최대가 되는 걸 구하래. 그러면 언제까지 구했을 때가 가장 최대가 될까? 어, 최대한 플러스를 많이 더했을 때가 최대가 되겠지. 그럼 뭐야? 그럼 마이너스를 더한 순간은 점점 작아져. 그럼 최대값은 여기까지 합이 되겠네. 이게 되지 마세요. 어. 그러면 여기가 나는 몇 번째 항인지만 알면 돼. 그죠? 그럼 어떻게 풀 건데? 아, 음수가 되는 항이 몇 번째인지 구하면 돼. 즉 일반항이, 첫 번째 일반항이 영보다 처음으로 작아지는 항이 몇 번째인가? 그러면 그 앞에 항까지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걔까지가 최대가 되겠지. 그럼 이렇게 되죠. 에이엔 삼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가 마이너스 사. 얘가 영보다 작은 항을 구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엔 더하기 삼십사 넘어니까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고요. n은요 사분의 삼십사보다 커야 돼. 팔 점 몇이지? 그럼 몇 번째 항? 어, 아홉 번째 항부터 음수가 나온 거야. 얘가 아홉 번째 항부터 음수가 나온 거야. 아홉 번째 항. 그럼 요 앞에 항은 몇, 몇 번째? 여덟 번째 항. 그러면 여덟 번째 항까지 더한 게 최대값이 된다. 이런 얘기 되겠지. 그때 최대값을 구하십시오. 그럼 최대값은요, 에스 팔이 최대값이죠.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야? 여덟 개. 초항 육십 더하기 칠 디. D가 뭐니? D가 지금 공차 마이너스 사 나왔지. 이거를 계산하면 최대값이다. 사가 될 거고, 그죠? 육십에서 이십팔면 삼십이 됐죠. 약분해서 사죠. 사, 삼십이, 사, 이, 팔. 최대값은 백이십팔이 됩니다. 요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이십 번. 이십 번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각각 케이엔. 이거를 내가 에스엔이라고 잡을게. 요, 요 수열 이를 합을 케이엔 제곱 더하기 n을 에스엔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수열 비엔의 합을 나는 티엔이라고 잡아볼게. 비엔의 합을 비엔의 합을 티엔 n제곱 더하기 케이엔. 근데 여기서 힌트가 뭐 나왔니? 합이 주어졌어. 합이 주어졌는데 문제는 에이삼하고 비삼이 똑같아. 그러면 그죠? 요거는 에이엔 수열의 합이고 얘는 비엔의 수열의 합을 티엔으로 잡은 거야. 그럼 나는 합이 주어졌는데 에이삼하고 비삼이 똑같아. 그럼 뭐 해야 돼? 아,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일반항 구하는 공식인데, 자, 잘 들어 이제부터. 이런 케이스에서는, 자, 이런 케이스는 일반항을 구하는 것보다 이 원리로 가는 게 더 편합니다. 즉 에이삼이란 애는 에스삼까지 합해서 에스이까지 합을 빼면 돼. 왜? 에스삼이라는 소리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가 되고 에스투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이렇게 되겠지. 응? 일반항을 구하라고 하면 아까 썼던, 아까 우리가 알려줬던 그 공식으로 가야 되는데 뭐 세 번째 항을 구하라고 하래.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세 번째 일반항을 구하라고 하면 일반항을 구하는 것보다 요 원리대로 푸는 게 편해. 그럼 여기서 B 뭐니 얘는? 비의 오네요. 비오는 뭐에서 뭐 빼면 돼? 비오는 티오에서 뭐 빼면 돼? 비엔의 수열합이 티엔이니까 티오에서 티사를 빼면 돼. 이걸 가는 거야. 그럼 일단 에이삼을 구해볼게요. 에이삼은요. 에스삼, 여기서 삼 집어넣어. 구 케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요. 이, 사, 사 케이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게 뭐 나와? 얘는 오 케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게 에이삼. 그 다음 비오는 자, 티오를 집어넣으면 이십오 플러스 오 케이 여기서 뺄 거야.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를 뺄 거야. 그럼 얘 뭐 나오니? 구 더하기 케이가 되겠지. 얘네 둘이 똑같아. 그러면 이 값하고 이 값하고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같다고 놓고 풀면요. 오 케이 더하기 일이 구 더하기 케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사 케이가 뭐 나와? 팔 나와가지고 케이값 뭐 나와요? 케이값 이 나와. 요렇게 푸는 거야. 오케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굳이 일반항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그 다음 이십일 번은 활용 문제죠. 식을 세워야 되는데, 야, 여기는 얘는 좀 기억을 합시다. 얘는 뭘 기억하냐면 식 세우는 거 기억해. 그 계산이 좀 복잡하죠. 어떤 물이 여과기를 한번 통과할 때마다 유해 물질이 이십 퍼센트 줄어든대. 근데 첫 번째 유해 물질이 백 그램이야. 이거 식 세워볼게. 처음에 백이야.
자, 줄어든다고 했지. 줄어들면요, 여기 일이 고정이고요. 빠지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전체에서 빼야 되겠지. 빠지는 거야. 자, 몇 프로씩 줄어든대? 이십 퍼센트. 그럼 무조건 여기 확정 백. 그리고 여기 뭐 들어가면 돼? 퍼센트가 들어가면 돼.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들어가면 돼. 팔 퍼센트면 팔. 거의 이십 퍼센트지. 이십 퍼센트 들어가. 이게 한 번 되는 거야. 몇 번 했대? N번 했대. 여기에 무조건 올라가. 이렇게 그냥 외워. 오케이? 어. 근데 만약에 얘가 얘는 줄어들었다고 했죠. 늘어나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야. 외워. 처음에 있는 거. 그 다음 일은 확정. 줄어들면 빼기. 늘어나면 플러스. 여기는 뭐 들어간다? 퍼센트 들어간다. 이렇게 돼. 됐죠? 이게 뭐 이하가 돼야 돼? 십 이하가 돼야 돼. 근데 거기에 뭐라고 해? 단 로그 이가 뭐래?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일을. 그럼 뭐 해야 돼? 마지막에 로그로 바꿔줘야 돼. 이런 얘기. 일단 얘부터 정리해 볼게. 얘 정리하면 오분의 이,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엔. 자, 이 백으로 나눕시다. 그럼 십분의 일이 되죠. n 구해야 되겠지. 이제 상용 로그를 취해야 돼. 로그 까먹었지. 이제 여기다 상용 로그를 취하면 이렇게 되죠. 로그에 오분의 사에 n 로그에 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렇죠? 자, 계산하면 이거 n 앞으로 떨어지죠. n이 되고요. 로그 사, 로그 사가 되고 마이너스 뭐가 돼? 로그 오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오를 오분의 사라고 안 쓰고 이거를 그냥 십분의 팔이라고 냅둬. 응? 그럼 여기가 팔이 되죠. 마이너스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십분의 팔은 로그 팔 빼기 로그 십인데 이게 이렇게 되죠. 그럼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빼기는 나누기로 들어가니까 십분의 팔이 되는 거예요. 됐죠? 얘는요. 로그 십분의 일. 로그 십분의 일은 십에 뭐랑 같니? 마이너스 일. 이제 해볼게. 자, 얘는요. n이 되고요. 자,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 그럼 얘는 이의 로그 팔이라는 애는 이렇게 갈 수 있지. 로그 팔은. 로그 팔은, 로그 팔은 로그 이의, 아, 이가 아니죠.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게 앞으로 떨어지면 삼 로그 이야. 삼 곱하기 로그 이지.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시면 되겠죠. 삼 곱하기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 로그 십은 상용 로그니까 밑이 십이야. 밑하고 진수 똑같으면 일이라고 했죠. 로그는 일. 얘 앞으로 떨어지죠. 뭐가 돼? 마이너스 이거 됩니다. 이거 계산해줘야 돼. 자, 얘를 계산을 하면 영 점 영 뭐가 나오냐면 음, 보겠습니다. 영 점 영구칠공이 나와. 얘가 n 곱하기 영 점 영구칠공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온다. 마이너스 영 점 구칠공. 얘가 이렇게 돼.
마이너스로 나눠버리면 부등호 바뀌겠지. 그죠? 영 점 영구칠공분의 일이 돼. 이거 계산해야 됩니다. 시험에 나오면. 해야 돼. 얘는 계산하면 뭐 나오냐면 요거, 요거 계산하면 십 점 몇몇 나와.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일단 맨 마지막에 풀어야 되겠지. 왜냐면 니네가 식을 못 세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패스해, 이런 거 무조건. 계산도 복잡해. 이거 나누기 못해 틀리면 얼마나 억울하냐. 그럼 n은 뭐야? 십 점 몇몇보다 커지니까 n은 열한 번째. 뭐 구하래? 자연수 n의 최소값 구하십시오의 답은 뭐 나와? 십일 이렇게 됩니다. 안 꺼지니.